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11월 첫날 아침에 들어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이제 두 달 남은 2023년을요. 오늘부터 시작되어지는 잠언 10장부터 또 다음 달에는 잠언 뒷부분 31장까지 살피고, 오늘 11월에는 스바냐 말씀, 그 다음에 12월에는 잠언과 함께 서신서 말씀을 다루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11월 첫날 월삭 아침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잠언 10장 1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여러분 유튜브 하단의 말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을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아멘. 오늘 11월의 첫날 월삭 아침에 주신 말씀을 가지고 잘 벌고 잘 쓰는 11월, 잘 벌고 잘 쓰는 11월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잠언으로 돌아갔는데요. 이 잠언이라는 말은 잠자가 침잠, 바늘 잠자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바늘로 찌르는 듯한 영적 찔림이 있는 그러한 말씀들을 모아놓은 책, 그게 잠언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부가 공교롭게도 지난번에 1장부터 9장까지 끝났습니다. 지혜이신 예수님, 그분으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제일 중요한 일부의 내용을 기초공사로 해서 지혜이신 예수로 살자, 이게 9장까지였고요. 그 다음에 오늘 10장부터 시작되어지는 25장, 이제 오늘 이번 달부터 좀 넘어가겠지만 25장까지는요, 이제 슬기로운 지혜, 슬기로운 신앙생활을 위해서 지혜이신 예수님으로 살 거냐 아니면 세상으로 살 거냐. 그래서 이 부분은 대꾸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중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아니면 저거지, 중간지대 없이 신앙은 중간지대 없다는 것. 그래서 이 대꾸 형식으로 돼 있는 오늘부터 읽혀지는 잠언 10장부터 25장까지는 자꾸 반복해서 읽으면서, 아, 내가 흑백 논리로 나와 다른 것, 신앙이 아닌 것은 우리가 배격하는 것이 아니라 명확한 지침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슬기로운 지혜, 슬기로운 신앙생활을 위해서 오늘은 특별히 어떤 말씀이냐 하면요, 잘 버는 겁니다. 그래서 잘 써야 됩니다. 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돈 문제부터 언급했을까요? 그만큼 돈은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재물의 의미만이 아니라 이것은 돈의 신인 맘몬, 이 돈도 인격입니다. 그리고 돈 때문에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하는 일이 많지요. 돈 없어서 힘들어 죽겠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니, 돈 없이는 살 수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돈을 잘 벌어야 돼요. 그리고 잘 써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충족되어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굉장히 중요한 11월 월삭의 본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돈, 이 재물은요, 공의의 재물이어야 돼요. 불의의 재물이 되지 말고 공의의 재물이 되어야 된다. 지혜이신 예수님으로 살면 공의의 재물관을 갖게 되지만 세상으로 살게 되면 불의의 재물관을 갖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주는 책입니다. 재물이나 돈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중요한 건 문제는 그 돈을 어떻게 벌고 어떻게 쓰는 주체인 나, 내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돈 문제에 대해서 명확하게 밝혀주고 있는 그러한 본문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11월 한 달 동안 잘 버시고 잘 쓰시기를 바라면서 물질의 문제에 대해서 잠언 10장이 가르쳐주는 귀한 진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2절 읽어볼까요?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2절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공의의 재물은이겠죠. 그만큼 잘 버는 거예요. 성경적으로 벌어야 되고요. 성경적으로 일하고 성경적으로 잘 써야 돼요. 그거는 죽음을 통과할 정도로 살려내는 힘이 있지만 불의한 재물, 잘못 벌고 잘못 쓰면요, 이거는 아무 유익이 없는 겁니다. 아무리 고생해서 돈 열심히 많이 벌어도요, 불의하게 벌고 불의하게 쓰게 되면요, 성경적이 아니면 그 중심에 예수님이 안 계시면요, 잘 벌어서 잘 쓰고 호의호식하는 것 같아도 이게 무익하는 거예요. 그래서 돈 많은 부자 중에서 자살을 선택하는, 왜? 돈이 많아도 허무한 거예요. 이게 얼마나, 도대체 돈을 왜 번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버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돈을 왜 버는지, 그리고 돈은 나중에 많이 벌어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래서 잘 벌고 잘 쓰는 11월 한 달, 여러분의 한 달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연이어서 3절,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그렇죠? 우리가 성경적으로 예수님 중심으로 그렇게 돈을 벌면 주리지 않습니다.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그러니까 세상적으로 하나님 없는 돈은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없애버리신다. 4절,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열심히 해서 뭐해? 이렇게 허무주의로 우리가 실패배주의로 가지 마시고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우리 가난을 면키 위해서라도 열심히 해야 되는 건 마땅한 겁니다. 부지런해야 되는 겁니다. 게으르지 말아야 돼요. 5절 6절 볼까요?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 추수 때 자는 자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 여름에 열심히 열심히 무언가를 모아야 된다는 겁니다. 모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해가 뜨는 낮에 땀 흘릴 시간에 우리가 열심히 모아드리는 것이 당연히 지혜로운 것이고, 그러지 않고 당연히 거두어 드려야 되는 추수 때에 자요. 힘들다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부끄러움을 끼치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6절 7절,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여러분, 예수님 중심으로 사는 자의 머리, 이거 영광을 뜻하는 머리입니다. 이 영광의 머리에는 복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영광을 가진 자 왕관을 씌우잖아요. 미스코리아도 왕관을 씌우게 되고요. 마라톤의 승리자로 월계관을 씌우게 됩니다. 그만큼 의인의 머리에는 하나님의 영광, 사람을 통해 주시는 영광도 있습니다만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그래서 악한 자들이 뭔가 포식자처럼 움켜쥐듯이 입에 먹고 자기만을 위해서 배불리는 자는 독을 먹는 것이다. 이런 뜻이죠. 7절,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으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세상으로 사시겠습니까? 슬기로운 신앙생활은 예수님으로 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목, 잘 벌고 잘 쓰는 11월 한 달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장학금을 받는 인생도 중요하지만 장학금을 주는 인생이 중요하겠죠. 나에게 여유가 있다면요, 분명 이것은 누군가를 위해 반드시 쓰여져야 될 돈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내게 남겨진 것, 여유분이 있어서 다른 이들을 위해서 잘 쓸 수 있고 잘 활용될 수 있고 선용될 수 있도록, 특별히 영혼 구원을 위해서 잘 쓰여질 수 있는 그런 11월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Thanksgiving 추수감사가 있는 11월 달을 교회별로 여러분 보내실 텐데, 점점 추워지는 날씨, 환절기 속에 여러분의 풍요로움을 위해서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잘 보십시오. 많이 버십시오. 그러나 성경적으로 예수님 중심이 돼서 버셔서 이 돈을 하나님 저에게 많이 주셔서 하나님 더 많이, 더 많은 이들을 살리는 일을 위해서 쓰겠습니다 랄 때 여러분의 믿음의 그릇을 하나님께서 최대한 크게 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의 자리로 여러분들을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11월 두 번째 날, 그 다음에는 입술에 대한, 우리 말에 대한 부분을 내일 아침에 가지고 여러분께 잠언 10장 뒷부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잘 벌고 잘 쓸 수 있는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복된 11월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가난한 성도들에게 풍요로움을 주시는 한 달 되게 해주시기를, 약한 성도들에게 건강 주시는 한 달, 기도하던 제목들이 응답되어지는 11월이 꼭 되게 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Thanksgiving 11월에 여러분 추수감사의 간증이 꼭 풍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11월 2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